독타맨을 죽이는 거야.
빅3는 자신들의 목적이 인간들을 없애고 로봇의 신제국 기어를 만드는 것인데 우두머리 독타맨은 인간이기에 자신들은 이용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제국 내부 충격의 반란이 발생하는데 빅3가 독타맨을 처단하고 신제국의 지도권을 빼앗게 됩니다. 그 시각 지령을 받은 듯 독타맨이 처음 만든 메카크론 1호가 갑자기 도망치게 되고 처절한 연기로 바이오맨에게 동정표를 얻어 자신의 사명인 비밀무기 장소를 바이오맨과 함께 가게 되는데 빅3의 추격을 받으며 비밀무기가 있는 장소에 도착한 메카크론 1호와 바이오맨 그리고 빅3.
나는 가야만 한다.
갑자기 나타난 독타맨. 독타맨은 빅3의 혹시 모를 반란을 예측하고 가짜 독타맨과 비밀무기를 통해 바이오맨을 제거하고 빅3를 혼내주려는 계략을 세운 것이었습니다. 움직이면 터지는 장치에 갇힌 바이오맨. 다행히도 레드원이 혼자 빠져나가
바이오컵!
장치를 해제하며 위기를 벗어나게 됩니다. 분노한 독타맨은 빅3의 기억을 삭제시켜버리며 14부 끝.